최근의 화두는 단연 인플레이션이다. 이제는 대부분 물가 상승의 원인이 러시아와 코로나가 일으킨 공급망 훼손 때문만은 아님을 알 것이다. 지금 중요하게 살펴야 할 것은 물가 상승 억제를 위해 펼치는 정책으로 인해 발생하고 있는 금융시장의 충격이다. 이천이십이 년 들어 주식과 암호화폐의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한 것과 달리 오히려 올라가는 것이 있었다. 바로 달러화 인덱스다. 쉽게 말하면 인플레이션 대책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달러화 가치가 연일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 미국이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고 페드가 뿌려둔 유동성을 흡수하기 위해 대차대조표를 축소한다고 하자 달러가 강세를 보이기 시작한 것이다. 그런데 달러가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보이지 않는 것을 추론할 수 있어야 한다. 보이는 것은 이미 모두 가격에 반영되어 있기 때문이다. 반면 보이지 않는 것을 보기 위해서는 현상을 제대로 이해해야 하며 그것을 기반으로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어야 한다. 초연결 세상에서는 글로벌 경제 시스템도 당연히 신용화폐로 연결되어 있다. 나라마다 각기 자국 통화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에 돌아다니는 돈의 약 칠십 퍼센트는 미국 달러화다. 자본주의 시스템 안에서 유통되는 모든 돈은 곧 누군가의 부채이다. 그렇다면 전 세계 대출금의 칠십 퍼센트는 미국의 은행에서 빌렸다는 의미다. 아니, 이게 무슨 말인지. 한국 기업도 한국의 시중은행에서 달러화 대출을 받을 수 있는데 왜 이런 이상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의문이 들 것이다. 내 지갑에는 전부 한국 돈만 있는데 전체의 칠십 퍼센트가 달러화로 이루어져 있다니 쉽게 납득할 수 없다. 하지만 그것은 엄연한 사실이다. 한국의 시중은행이 달러 대출을 해줬다면 그 달러화의 출처는 어디일까? 그 시중은행이 미국의 은행에서 빌려 대출을 해줬다고 볼 수 있다. 신용도가 높은 은행이 저금리로 빌린 후 거기에 마진금리를 보태서 기업의 달러화로 대출해준 것이다. 글로벌 물가 수준이 심각하게 높다는 것은 많은 사람이 미국 은행에서 빌린 돈으로 석유와 농산물을 샀다는 의미다. 그런데 이제 미국의 페드가 나서서 물가를 잡기 위해 금리를 올리고 유동성을 조이기 시작했다는 것은 내가 빌린 돈도 빨리 갚아야 한다는 신호다. 그 돈 역시 미국에서 빌린 돈이기 때문이다. 이때 눈치 없이 버티다가 가격이 급락한 후에 대출 상환 요청까지 받으면 그야말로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다. 문제는 은행이 상환을 요구할 때는 빌려간 돈이 어디에 투자되었는지를 고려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그러므로 돈을 갚기 위해 주식, 원자재, 채권 및 심지어 비트코인까지 팔아서 달러화로 바꿔야 한다. 그렇게 자산을 판 돈으로 미국 은행에서 빌린 돈을 갚아야 하는 것이다. 이렇게 대출을 갚기 위해 모두가 달러화로 환전을 하니 달러화가 강세를 띨 수밖에 없다. 최근 주가가 하락하자 많은 증권사들이 인플레이션 피크가 왔으니 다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하고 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 인플레이션 피크가 왔다 하더라도 은행의 돈을 갚기 위한 달러 수요가 계속 있는 한 증시는 하락할 수 있다.
그러므로 달러화 인덱스가 고점을 찍을 때까지 인플레이션 대책에 따른 증시의 하락 압력은 계속될 것이다. 반대로 달러화 강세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는 시점은 인플레이션 압력도 어느 정도 해소되었다는 의미다. 이런 때는 당연히 주식시장에 다시 관심을 가져야 한다.